세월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채워가는 것이다. 매일 반성하는 이에겐 하루하루가 인생의 첫날이다. 하루 끝에 성찰하고 반성하는 사람은 매일이 인생의 첫날이다. 나는 어제보다 나은 삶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는 자세로 하루하루를 산다. 아직은 나태해지려는 나에게 패배하는 날이 승리하는 날보다 더 많지만 그래도 노력한다. 오늘이 있듯 내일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조금만 깊이 사색해보면 상당히 막연한 생각이다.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이 될 가능성은 인간이라면 누구에게나 있다. 그러니 매일이 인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매일이 인생의 첫날인 것처럼 살아라. 변화의 계기는 하늘에서 뚝딱 떨어지지 않는다. 변화는 하늘이 내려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만들어가는 것이고 내가 찾는 것이다. 사소한 것이라도 계기를 삼으면 풀 한 포기로도 인생은 바뀔 수 있다. 그 일이 있기에 나도 존재한다. 어떤 일을 하는지보다 자신이 하는 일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는지가 중요하다. 똑같은 일도 스스로 받아들이는 자세에 따라 느껴지는 감정은 전혀 다르다. 버겁고 힘들지라도 그 일이 있기에 자신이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일한다면 일을 하는 순간 순간 더 보람 있지 않을까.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기 전에 먼저 감사하라. 자신에게 주어진 직책이나 대우는 문제를 해결하라고 부여한 것이다. 문제가 있으니 그 자리에 내가 있을 수 있다. 별다른 문제 없이 순탄하다면 그 자리에 당신을 앉혀줄 이유가 없다. 삶은 문제의 해결의 연속이고 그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이 삶이다. 그러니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먼저 감사하는 마음을 갖자. 바깥으로부터 들어오는 바람에 마음을 열자. 타고난 재능은 적을지언정 세상으로부터 불어오는 바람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가벼운 마음으로 실천하는 사람에겐 반드시 성공의 씨앗이 함께 날아들 것이다. 260일차 독서였습니다.